패자부활전 시즌2 함수의 그래프에 관하여 단원 정리 문제 40번입니다. 함수와 그 역함수의 교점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문제에서 챙겨가야 될 것은 역함수, 우리 지금까지는 역함수가 뭔가 했었고 역함수를 구하는 걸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40번 문제에서는 역함수의 그래프의 특징, 이거를 잘 챙겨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역함수는 x랑 y 바꾸는 거잖아요. X랑 y 바꾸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만약에 어떤 걸 해볼까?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다고 쳐봅시다. Fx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그래프상의 특징은 어떻게 되냐면 xy가 바뀌면서 y는 x에 대칭을 하게 됩니다. Y는 x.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애가 대칭하면 이렇게 가서 여기쯤 있을 것이고 또 이렇게 대칭하고 대칭해서 이렇게 되겠네요. 모양을 대충 보면. 그래서 얘가 f의 역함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역함수의 그래프상의 특징은 y는 x에 대칭한다고 했으니까 지금처럼 역함수의 교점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3x-1을 대충 그려보면 마이너스 1이 y절편이고 기울기가 3x니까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얘가 y는 3x-1. 그런데 얘를 y는 x에 대칭을 하면 y는 x 대칭한다고 치면 여기 있을 거고 뭐 어떻게 생겼을까? 이렇게 생겼겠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얘를 fx라고 했을 때 얘가 f의 역함수가 되는 거예요. 조금 이해되나요? 자, 어떤 그래프가 있을 때 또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그래프가 있을 때 얘가 y는 x고 그러면 어떤 그래프가 만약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이렇게 생겼다고 해보세요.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좀 이렇게 그릴까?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얘는 역함수가 이쪽으로 대칭해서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그리는 건 그냥 함수가 아니고 y는 x에 대칭한다는 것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를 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문제 분석을 해봅시다. 함수 fx가 있고 그 역함수가 있어요. 그럼 얘를 fx라고 했었고 얘를 역함수라고 했을 때 역함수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구해서 직접 교점을 구해도 되지만 한 가지를 더 생략을 하고 싶으면 얘랑 fx랑 y는 x랑 교점 구해도 되겠네요. 응? 왜? 만약에 역함수랑 원래 함수랑 교점이 있다면 그 점은 항상 y는 x 위에서 만나기 때문이에요. 자, 첫 번째 예를 든 요 그래프에서는 교점이 없죠? 근데 두 번째 예를 든 그래프에서는 교점이 있어요. 교점이 있으면 무조건 y는 x 위에서 만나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이 f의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하기보다는 알고 있는 함수랑 그리고 또 알고 있는 함수 요거 두 개를 교점 구하는 게 훨씬 쉽겠죠.
자, 다시 설명. 기역 그래프가 원래 주어진 거고 니은 그래프는 우리가 역함수를 구할 수 있는 건데 기역에서 니은을 구하지 말고 니은 구하는 과정도 조금 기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나는 기역이랑 디귿의 교점을 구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일반화할 수 있습니다. 모든 함수는 역함수랑 교점은 항상 y는 x 위에 있어요. 그래서 역함수랑 교점 구하라고 할 때는 fx랑 y는 x랑 교점을 구하도록 합시다. 자, 이해가 좀 됩니까? 계산은 간단해요. 계산은 y는 3x-1이랑 y는 x랑 교점을 구할 거니까 얘네들이 같다고 놓고 풀면 교점은 함수값 같다는 거였었죠? 그러면 x 이항하면 2x, 1도 이항하면 1, x는 2분의 1. 아, 그러면 교점의 x좌표는 2분의 1이구나. 여기가 2분의 1이구나. Y좌표는 아무데나 대입을 하면 되지만 우리가 이 직선을 했잖아요. y는 x. 그래서 교점은 항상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x좌표, y좌표가 똑같게 나와요. 자, 40번 문제 역함수의 그래프상의 특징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40번이었습니다.